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케이피이가 신고한 제 영상과 제가 신고한 케이피이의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제조사 케이피이의 불법 제조 적발에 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사건으로 케이피이는 과태료 200만원을 부과받았습니다. 이것이 1차 적발입니다. 시드메스라는 제품에 대해 품목 제조 신고를 하지 않고 불법적으로 제조하다 식약처에 적발됐습니다. 케이피이 측에서는 지난주에 이 영상을 삭제시키기 위해서 유튜브에 신고했습니다. 케이피이의 신고 내용입니다. 불법 제조를 하다 들켰으면 소비자들에게 사과와 환불을 해줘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케이피이 사장님은 적반하장으로 제 영상을 삭제하려고 했습니다. 적반하장은 도둑이 도리어 몽둥이를 든다는 뜻입니다. 케이피이의 신고가 접수되고 며칠 뒤에 유튜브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 영상은 삭제 대상이 아니라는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신고한 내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몇 가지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들이 모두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식약처의 답변입니다. 담당 공무원이 제조사인 케이피이에 방문해서 로퓨전 프로틴 웨이에 대해 확인한 결과 식품위생법 제36조 위반 사항이 발견되어 과태료 300만원을 부과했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2차 적발입니다. 1차 적발과 2차 적발 과태료 합계 500만원. 또한 영양성분표는 해당 제품과 관련이 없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아시겠죠? 정리하자면 케이피이에서는 로퓨전 프로틴 웨이라는 제품을 지 맘대로 만들어 팔아왔다는 겁니다. 해당 제품에 어떤 재료를 사용했는지는 케이피이 사장 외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해당 제품을 구입했던 소비자는 환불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해당 쇼핑몰은 폐쇄됐습니다. 날자파리의 영상을 신고하면 어떻게 될까? 소용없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